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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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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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 꼬맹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의 공소시효는 되감기 공소시효로 황당한 사건 준비했습니다. 사건파일 52, 빛이 나는 솔로. 그 현장속으로 하! 밍꼬.
전 14살 여자 꼬밍입니다. 솔로죠.
쟤 뭐하냐?
하지만 제 친구들은 다 남친이 있었어요.
야, 우리 남친 보러 가자. 그래, 그래. 야, 나한테 패스! 패스! 여기, 여기, 여기! 야, 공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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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아, 내 남친 멋있다. 내 남친이 더 멋있거든.
남자애들이 축구가 끝나고 스탠드에 와서 같이 수다 떨며 놀았죠.
축구 봤어?
응, 너무 잘하더라.
야, 닭살이거든?
<laughs> 그니까.
근데 갑자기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정말. 넌 남친 없어서 부럽지?
그래서 분위긴 싸해지고 그 앤 잘못했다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왜? 뭐가? 야야야야, 얘들아! 야, 이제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아, 그래! 야야야, 자, 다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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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이번엔 남자애가
아, 솔로인 너만 빠지면 딱 되겠는데, 딱 되겠는데.
뭐?
이래서 너무 기분이 나빴어요. 전 단짝 친구가 도와줄 줄 알았는데
인정.
너무 당황스럽고 화가 났죠.
와, 그래, 알았어.
그러던 어느 날
야, 오늘 생일 파티 알지?
그 남자애의 생일이었어요.
당연하지. 아, 재밌겠다. 가자.
그때 단짝 친구가 하는 말.
여긴 커플들만 갈 수 있는 곳이야. 넌 오면 민폐야.
전 너무 어이없고 화나고 슬프고 서운해서 집에 가서 울었어요.
가자, 얘들아. 아, 덥다, 더워. 아, 그러게, 정말. 넌 남친 없어서 부럽지? 왜? 뭐가? 남친 있는 건 부러울 수 있는데 너 남친이라면 안 부러운데?
아, 야야야야, 얘들아! 야, 이제 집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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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래! 야야야, 자, 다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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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솔로인 너만 빠지면 딱 되겠는데, 딱 되겠는데.
뭐?
아, 인정. 배려심 없는 너희 둘만 짝 빠지면 되겠네. 잘 가.
뭐야?
야, 오늘 생일 파티 알지?
아, 당연하지.
아, 재밌겠다. 가자. 여긴 커플들만 갈 수 있는 곳이야. 넌 오면 민폐야. 뭐래? 네 남친 생일 파티 와달라고 사정해도 안 가. 축하해줄 마음이 들어야 가지. 아, 나 집에 가야 되니까 비켜줄래? 아, 따가! 밍꼬. 솔로라는 이유로 소외를 시키다니 정말 황당한 사건이네요. 우리 제보자 꼬밍이 절대 기죽지 말고 오늘의 공소시효 보고 기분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사건파일52 빛이 나는 솔로 공소시효 끝!